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장자의 장자 외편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언급한 대로 장자를 내편과 외편으로 분리해서 소개하는 건 순전히 파일의 분량 때문입니다. 장자가 직접 쓴 내편과는 달리 장자의 제자들이 편집한 총 15편의 외편에는 아쉽게도 연결성과 일관성이 없습니다. 굳이 외편의 특징을 말하자면 노자 또는 장자의 주장을 무수히 반복한다는 것, 그리고 우화가 내편에 비해 많다는 점 정도입니다. 다만 외편 10편인 추수부터 14편인 전자방까지 5편은 나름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기억할 만한 괜찮은 내용이 많기에 꼼꼼하게 보시길 추천합니다. 도덕경에 비해서 장자의 번역서의 수는 턱없이 적습니다. 이것이 지겹고 고생스럽더라도 전문을 소개한 이유입니다. 분량이 많기도 했지만 내용이 내편과 반복되고 어렵지도 않아서 개인적인 설명은 최소화했고요. 다만 여러분에게 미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지막 남은 자편을 소개하지 않기로 마음을 굳혔다는 겁니다. 가뜩이나 저질 체력인데 도덕경을 시작으로 장자 내편과 외편에 이르기까지 너무 많은 기운과 체력을 소모한 탓에 자편은 쳐다보기도 싫어졌기 때문입니다. 순리대로라면 자편까지 마무리하는 것이 깔끔하겠지만 순리를 따르기엔 개인적인 지겨움과 건강 손실이 훨씬 더 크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책을 출판하는 것도 아닌데 반드시 자편까지 완성해야만 한다는 당위성도 없고요. 그래서 미안함을 무릅쓰고 언젠가 제 마음이 풀리고 기회가 된다면 자편을 소개하는 건 그때 가서 고민할 생각입니다. 다음 방송부터는 2회에 걸쳐서 도가의 노장사상을 중심으로 제자백가의 사상을 종합하려 했던 황로학이라고도 불리는 잡가의 사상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엔 여불위의 여시춘추로 찾아뵙겠습니다.